자, 다음 방정식의 모든 해의 곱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어, 치환을 하셔야 되겠죠. 로그 이의 x가 군데군데 많이 보입니다. 얘를 t로 치환을 할게요. 그럼 t 세제곱 플러스 얘는 t 세제곱이 아니라 삼을 앞으로 보내면 삼 티가 되죠. 사 티제곱 플러스 t가 됩니다. 그러면 t 세제곱 어, 마이너스 사 티제곱 플러스 이 티는 영이 되겠네요. t로 묶으시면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이는 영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는 t가 영이 되겠죠. 물론 어, 새롭게 문자를 잡았기 때문에 그 새롭게 잡힌 문자에 대한 범위를 설정을 하셔야 되겠지만 로그를 t로 치환했기 때문에 로그의 치역은 로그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은 실수 전범위죠. 그래서 t는 모든 실수가 다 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영도 될 수 있는 거죠. 어, 문제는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죠. 어, 다음 방정식의 모든 해의 곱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어, 여기서 근의 공식을 써서 t를 구하는 거는 좀 그렇다라는 거잖아. 그치? 어, 그러면 다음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하겠습니다. 음, 그러면 지금 알파랑 베타를 곱하라는 건 아니에요. 여기서 말하는 해라는 건 x를 얘기하는 거죠. 여기서 구해지는 해는 t의 값을 얘기하는 거고요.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사고 두 근의 곱은 이입니다. 근데 t가 알파잖아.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x거든. 그럼 t가 알파일 때 그때 x는 로그 날려주시면서 이의 알파 거듭 제곱이 되겠죠. 그럼 베타일 때는 이의 베타 거듭 제곱이 될 거고요. 영일 때는 x가 일일 겁니다. 그러니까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은 x들의 곱이니까 이의 알파 거듭 제곱이랑 이의 베타 거듭 제곱이랑 일이랑 곱하라는 얘기죠. 영이랑 알파랑 베타를 곱하라는 게 아니라 얘를 다 곱해주시면 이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고요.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인 거니까 십육이 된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